안녕하세요. 태양을담다 태양농장입니다. 오늘은 고깔양배추 잎을 채취해서 어, 건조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먼 곳에서 어, 꽃발, 고깔양배추를 어, 채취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게 막 흔들려서 바람 소리를 냅니다. 네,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금 어, 저희가 어, 시설을 완벽하게 갖춰 놓은 것이 아니어서 조금 거시기 하지만은 어, 이렇게 두 번 정도 씻어서 이렇게 물을 빼갖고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반도 가르고 잘라줍니다. 잘라가지고 도마 되는 게 어때요?
네.
도마 줄까?
네.
음, 네, 알겠어요. 네, 이렇게 잘라가지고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침은 꼬들꼬들하게 건조 중입니다. 건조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건조기에서 말리고 있는데 한번 잠시 열어보겠습니다. 아침에 넣은 것입니다. 어우, 물이 뚝뚝 흐른다. 네, 이것은 건조한 것을 담아 놓은 것입니다. 한번 꺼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분쇄기로 갈면은 가루를 해갖고 어, 양배추 환이나 양배추 분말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